목사입니다. 지광식 목사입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광야의 길도 만드시고 사막의 강도 만드신 하나님, 부족한 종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버지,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이 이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선포할 때마다 성령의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 대신 선포하여 주시옵소서. 또 남북 통일 선교회를 사랑하시고 여기 오신 모든 우리 목사님들 한 분 한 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고린도후서 5장 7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아멘. 저도 찬양하고 하겠습니다. 왜 나만 이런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신 은혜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하나님, 나에게 고난을 주시고 왜 나에게 위로를 주십니까? 난 그 하나님이 진정 날마다 내가 드리는 그 소원의 기도가 이 모양이 두루막하게 도와달라고 아버지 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너무나도 힘들고 고달픕니다. 저에게 아버지 이제는 그 고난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이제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아멘, 아멘.
내가 그 올무에서 아버지 풀어날 수 있게끔 아버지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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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성령이 강하게 임하지는 않네요. 죄송합니다. 우리는 늘 목사라고 늘 거룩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늘 자유분방하는데 넘지 못할 산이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넘지 못할 파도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우리 가야 할 길은 멀고도 하여 허덕이며 가야 하는 우리 인생인데, 이럴 땐 우린 누굴 의지하나요? 주님밖에 없어요. 나는 그 길 갈 수 없지만 주님이 대신 가요. 참지 못할 분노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참지 못할 슬픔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우리 살아갈 길은 눈물의 골짜기, 내 힘으로 참지 못해 늘 흐르기네. 이럴 땐 우린 누굴 의지하나요? 주님밖에 없어요. 나는 그 길 갈 수 없지만 주님이 대신 가요. 아멘. 제가 인천에서 45년 동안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동두천에 간 지가 딱 3년 됐는데요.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그렇게 고난을 주는지 3년 동안 단 하루가 있잖아요. 편할 날이 없었어요. 사모는 완벽주의자야. 여러분, 성령의 <clears throat> 두 분이 있잖아요. 잘 통하면은 그분들은 분명히 성령의 사람 아니면 사탄의 사람입니다. 저는 지금 열흘 동안요 계속 꿈에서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있잖아요. 계속 있잖아요. 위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에 야, 내가 뭔데 하나님이 그렇게 고난을 주면서 이 시대에 이렇게 꿈으로 나한테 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 고난은요, 내가 간 이식을 받고 마지막 죽을 때는요 곡기가 끊기고 복수를 하루에요 4병씩 뽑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집사님 얘기 듣고 서울대병원 한 번만 가보라고. 근데 간이식 주치의가 마침 나 눈에 띈 거예요. 그런데 내가 <clears throat> 살려달라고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겠어요. 오살리 기도원에서 3년, 삼각산 밀알기도원 가니까 이영숙 권사님이 나이가 많아갖고 치매기가 있더라고요. 나 기도해 줄 때마다 내 이름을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삼각산으로 올라갔죠. 거기서 1년 6개월. 그렇게 해서 중환자실에서 공기가 끊겨갖고 내가 하나님한테 그랬어요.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는 기도를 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신학을 10년 동안 시키고 그 어려운 과정까지 걸쳤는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나를 천국만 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고 기도를 하는데 그때 성령이 확 달라붙더라고요. 그때부터 <clears throat> 머리로 예수를 믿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예수를 믿게 되더라고요.
아멘.
이 눈물이 타고 내려오는데 양쪽 볼이 까맣게 타요. 그러면서 주님이 나한테 하는 말씀이 그래요. 너는 지금까지 누구한테 기도를 했니? 그동안 나는 사람한테 의지했고 나만 살려달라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던 거예요. 하나님, 맞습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내 기도만 했네요. 아, 근데 이틀 있다가 갑자기 우리 집사님이 그래. 목사님, 서울대병원 한 번이라도 가서라도 죽더라도 거기서 죽으세요. <laughs> 서울대병원 딱 갔는데 주치, 간이식 주치의가 딱 나를 보더만은 보니까 다 죽게 생겼거든. 빼짝 90kg 나간 사람이 빼짝 말라갖고 걷지도 못하고 배만 이렇게 나왔으니까. 근데 인천 대학병원은요, 서울대 병원에요 비하면요 동네 병원이더라고요. 이 정도는 우리가 이런 사람을 세 사람 하는데 우리가 다 고쳤습니다.
아멘.
그렇게 해서 오늘날 제가 다시 하나님 일을 하게 됐고,
아멘.
어젯밤까지 나를 만나신 하나님,
아멘.
오늘 제목은 내가 만난 하나님입니다.
아멘. 아멘.
이 영이 다른 사람끼리 만나잖아요. 그러면 늘 다툼이 생겨요. 그럴 때는 내가 목사와 목사 사이에도 만나도요, 다툼이 생기면은요, 둘이 영이 맞지 않는 거예요. 이 성경은요, 제가 얼마나 공부를 했겠어요. <clears throat> 이 구약 성경이요, 그 연대기, 연대순으로요, 창세기가 왜 생겼고, 출애굽기가 왜 생겼고, 민수기가 왜 생겼고, 에스라가, 다니엘서가, 그리고 말라기가 왜 생겼는지 있잖아요. 그 연대순을 모르면은요, 신약이 풀리지가 않습니다. 물론 훌륭한 목사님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그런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구약과 신약에 있잖아요. 그 사이가요, 400년이에요. 그 구약이 풀어져야지만 있잖아요, 신약을 풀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구약이 풀어지면은 그 400년 동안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하고 있었나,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말씀 한 절 한 절 가지고요, 이 구약과 신약은 있잖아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연결되어 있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요즘은 하나님이 나 꿈으로 막 나타나서 있잖아요. 성경 보기가 있잖아요, 떨릴 정도로. 그리고 말씀이 막 튀어나와요. 막. 요즘 부모가 자식한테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선생님이 제자들한테 함부로 대하지를 못해요. 주의 종이란 사람들이 성도들한테요, 기분 맞추기에 있잖아요, 바빠요. 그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오냐? 부모가 함부로 못하는 거 있잖아요. 자식이 죽는 거예요. 선생님은 있잖아요, <clears throat> 따박따박 봉급을 받아요. 근데 학생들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엘리 제사장이 있잖아요, 자식한테 함부로 얘기를 못했기 때문에 아들 둘이 죽어버리잖아요. 주의 종들이 있잖아요, 진실로 천국과 지옥, 그리고 사망. 사망은 있잖아요. 지옥이 아니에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생명으로 옮긴 사람들은 있잖아요. 영생을 받고 천국을 가지만 사망으로 그대로 있는 사람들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도들이, 목사님들이 있잖아요. 기분 좋은 말로 있잖아요. 지옥에서 있잖아요. 줄을 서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가요. 500만 명이 있잖아요. 빠져나갔다는 겁니다. 아까 어떤 목사님이 뭐 2단, 3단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2단한테도 내가 대한민국 2단 대책위원이기 때문에 제가 2단을 옹호하는 것은 아닙니다. 2단한테 있잖아요. 배울 것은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 증인 같은 데 보세요. 얼마나 전도를 열심히 합니까? 지금 우리 존경하는 목사님들 지금 그렇게 열정적으로 전도를 하십니까? 나는 그런 것을 배우라는 거예요. 제가 신천지에다가 2명 뺏겼고 구국재단에다 1명 뺏겼고 그거 다 이단 못 쓸 것들입니다. 내 아는 누이가 <clears throat> 안식교에 빠졌어요. 그래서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안식교에 누가 제일 유명하나 싶어갖고 찾아보니까 김대성 목사님이 거기에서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김대성 목사를 만났지. 왜? 그 누이를 이단에서 빼오기 위해서 목사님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안식교회는 우리 누이, 아는 누이를 통해서 내가 들었지만은 9시 반부터 10시 반까지인가는 성경 공부를 해요. 그리고 10시 반부터 11시부터 예배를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김대성 목사를 잡으러 갔는데 그분은 정말로 안식교회 수장답게 인품이 됐더만, 인성이 됐더란 말이에요. 이단에도 저런 분들이 계시는구나. 나는 왜 저렇게 거룩하지 못하지? 그분이 안식교회 수장답게 있잖아요. 그 품위가 있더란 얘기예요. 우리 목사들은요, 그 품위를 있잖아요. 지키고 살아야 돼요. 오늘날 어떻습니까? 우리 목사들은 있잖아요. 동네 아저씨보다도 못하는 있잖아요. 대접을 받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카톡이고 내 일이, 내 모든 것을 있잖아요. 영어로 JGS 교수님. 신학교에서 내가 공부를 같이 했기 때문에 목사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창피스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오늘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것은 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가 있잖아요. 봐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바라는 것이 실상이 돼갖고 지금 이렇게 3년 동안 있잖아요. 너무나도 아픔을 겪으면서 하나님한테, 그런데 열흘 전부터 있잖아요. 저한테 응급실로 보내고 하면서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데 모든 것을 다 보여줘요. 어젯밤에는 죽은 내 친구가 10년 전에 죽은 친구가, 예수도 믿지 않는 친구가 내 마음속에 그 사랑이 집을 짓고 있는데 그 사랑하고 조그만 애들 3명하고 2평도 안 되는 집에서 살고 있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 된다, 와라 와라. 아, 그 사탄이 있잖아요. 놔주질 않는 거야. 내 친구로 둔갑한 그 사탄이. 그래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그러면서 꿈에서 깼어요. 아주 생시처럼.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이렇게 꿈으로 보여준다는 거 너무나도 감사하고, 우리 최명철 목사님도 우리 대한예수교 총연합회 임원이에요. 저는 이제 거기에 이제 이렇게 상임회장으로 있는데, 제가 너무나도 부족해서 내 죄 때문에, 그리고 우리 사모는 완벽주의자라 나는 자유분방한 스타일이고, 그래서 너무나도 있잖아요. 서로가 다른 길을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가정이 하나가 안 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면요, 절대 교회를 하지 마세요. 가정은요, 가정도 교회예요. 그 교회가 하나가 되지 않으면은, 그 작은 교회가 하나가 되지 않으면은 이 교회를 있잖아요. 세우면 저는 무조건 무너집니다. 가정 또한 무너지고요. 나는 하나님이 보여주시기 때문에요. 내 카카오 스토리를 보면 있잖아요. 모든 것이 나와 있어요. 찬양 하나만 더 해도 되나요?
예.
우리 애교랑 몇 번이죠?
주의
애교랑 몇 번이죠?
주의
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저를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그 감사하신 하나님께 지금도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제가 동두천에서 응급실 한 10번을 갔을 거예요. 못 찾아요? 네, 18번인데도 막상 여기 올라오니까 기억이 안 나네.
위로 아니 올라가요. 아, 내려가요. 조금. 네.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그가 먼저 손 내밀기 원했고, 그가 먼저 용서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웃음 주길 원했네. 나는 어찌된 사람인가. 오, 간교한 나의 입술이여, 오, 교만한 나의 마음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마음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흐뭇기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마음을 주님께 맡긴 채로 내가 먼저 섬겨주지 못하고 내가 먼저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높여주지 못하고 이렇게 고집 부리고 있네. 그가 먼저 섬겨주길 원했고 그가 먼저 이해하길 원했고 그가 먼저 높여주길 원했고 나는 어찌된 사람인가. 오 추악한 나의 욕심이여, 오 서글픈 나의 자존심이여, 왜 나의 입은 사랑을 말하면서 왜 나의 마음은 화해를 말하면서 왜 내가 먼저 져줄 수 없는가? 왜 내가 먼저 손해볼 수 없는가? 오늘 나는 주님 앞에서 몸둘 바 모르고 이렇게 흐느끼며 서 있네. 어찌할 수 없는 이 맘을 주님께 맡긴 채로. 아멘. 감사합니다.